자, 우리 와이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와이랩이 이렇게 마이너스 한 7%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하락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와이랩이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또 올라가는 모습들이 쫙 나왔었다가 오늘 또다시 주가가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오늘 나와주는 이 주가의 하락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눌림목을 주기 위한 자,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요 노빠꾸주식 채널에서 말씀드렸던 와이랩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자, 제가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던 영상을 보시면 이제 4월 17일 어제 영상인데 제가 이거 3배까지도 충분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오늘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괜찮아요. 이게 뭐 하루 이틀 만에 3배를 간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잖아요. 자, 지금 이 종목 이렇게 현재 세력들의 공격형 매집이 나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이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여러분들 6,000원에 위치를 하고요. 요 앞에 있는 전고점 2만원까지만 가도 3배가량의 주가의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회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와이랩이라는 종목 오늘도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나 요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와이랩 이 종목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을 어떻게 여러분들 바라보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와이랩 바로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이제 어제 주가가 상승을 했던 게 와이랩뿐만 아니고 뭐 DNC 미디어라든지 미스터블루 등을 비롯한 이러한 웹툰 관련주들이 모두 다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쵸? 자, 근데 오늘은 또 반대로 웹툰 관련주들이 일제히 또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어제 아시겠지만 바로 그 이재명 당대표가 웹툰 여러분들 학원을 자, 이렇게 웹툰 도서관을 방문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아, 그럼 앞으로 이제 요 웹툰 관련해서 분명히 이런 컨텐츠 관련되는 얘기들이 나오겠구나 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왔던 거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나왔던 이슈를 보시게 되면은 자, 앞으로 요 문화 수출을 여러분들 50조 원 시대까지 열어내겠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이 문화 수출을 앞으로 굉장히 많이 장려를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호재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 이미 웹툰 도서관을 방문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자, 문화 수출에 관련해서 50조 원의 시대를 열겠다라고 얘기하는 그 순간부터 재료가 소멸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가는 이렇게 하락에 나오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만 그래도 이 모멘텀이 여러분들 아예 끝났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쵸? 앞으로 여러분들 이 문화 수출 관련해서 50조 원의 시대를 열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런 여러분들 그 뭐 K 웹툰이라든지 K 컨텐츠 이와 관련되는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 지원 제도를 마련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는 건 앞으로 여러분들 정부로부터의 이런 지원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는 이런 모멘텀들이 시장에서 딱 생겨나면서 꾸준하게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 와중에 여러분들 지금 중국의 한한령 해제라는 이런 모멘텀도 지금 시장에 강하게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이 두 가지의 모멘텀이 합쳐지게 되면서 자, 이제 한한령이 해제가 됨에 따라서 웹툰이 이제 중국으로 수출될 수 있는 이런 상황에 나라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면은 당연히 그때부터 여러분들 굉장히 큰 모멘텀을 받으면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 이 와이랩이라고 하는 회사가 사실 여러분들 웹툰에서 우리가 흔히 이런 세계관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런 지금 여러분들 웹툰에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세계관 중에서 사람들의 선호도 거의 한 3위 안에 들어가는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이런 지금 회사이다 보니까 자, 지금 이 웹툰 쪽에 대한 이런 발전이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굉장히 큰 시너지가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월화수목금토일의 웹툰에서 거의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이런 웹툰들이 모두 다 와이랩의 웹툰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 와이랩이라는 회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 지금 와이랩이라는 종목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이 종목 같이 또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딱 돌려 세우면서 자, 여기서 바닥권을 잡고 있는 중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는 동안에는요, 당연히 그만큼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자, 이제 자연스럽게 당연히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그럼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다는 건 여러분들 뭐예요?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런 변동성을 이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변동성을 이용을 한다라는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을 때 요거를 잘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걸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진행을 하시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시면서 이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못 쳐다보시다 보니까 이런 매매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거고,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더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4월 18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4월 18일 제가 성신양회우라는 종목을 자, 8시 49분에 이렇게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성신양회 우선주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7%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에게 또 아침부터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이렇게 단시간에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하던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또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요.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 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꼭 많이 받아가셔서 요거 딱 이렇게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 나오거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김진영님께서 9시 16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김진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매일마다 우리 시청자분들을 이 텔레그램방에 실제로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나도 진짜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항상 올려놓고 있어요. 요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 좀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와이랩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굉장히 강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지금 이런 모멘텀들로 인해서 꾸준한 계단식 우상향이 기대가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와이랩이 오늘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인 재료가 소멸이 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원래 여러분들 주식이 올라가는 데 있어서 매번 이렇게 수직 상승만 나올 수는 없는 거예요. 당연히 주가가 올라갔던 상승의 파동이 있다면 하락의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자, 그럼 지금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나와주는 주가의 움직임을 엘리엇 파동이 나와주게 되면서 계단식의 우상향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럼 보통 엘리엇 상승 파동이 나오게 되면은 자, 이렇게 맨 처음에 상승 1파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하락 2파가 나올 때 상승했던 상승폭의 중심 혹은 3분의 1 지점가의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요 바닥에서 주가가 올라왔었던 상승의 폭을 보시게 되면 자, 요만큼의 주가의 상승이 나왔었던 건데 아직까지 주가의 하락이 나온다고 해봐야 중심값까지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건 아직까지 주가가 하락을 할 수 있을 만한 이런 downside가 좀 많이 열려있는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downside가 많이 열려있는 상황에서는 오히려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당연히 지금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어찌됐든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지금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당황하실 필요 있습니까? 없죠. 오히려 주가가 하락이 더 나왔을 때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저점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지금은 포커스를 두고 이 다음에 저점을 확실하게 노려봐야 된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저점 매수 타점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와이랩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와이랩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이 와이랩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와이랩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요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Y랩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Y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Y랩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Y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커짐에 따라서 지금 이 시장 난이도가 되게 좀 높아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면 되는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6월 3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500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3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2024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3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3배, 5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하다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